안녕하세요.
제이슨킹 수학입니다.
문제 주세요.
배 한 개의 가격은 사과 두 개보다 가격이 사백 원이 더 비싸고 사백 원이 비싸고 사과 한 개의 가격은 감 한 개의 가격보다 삼백 원이 비쌉니다. 배 세 개, 사과 다섯 개, 감 열 개를 사고 이만 원을 냈더니 오천 원을 거슬러 받았습니다. 배 한 개, 사과 한 개, 감 한 개의 가격은 각각 얼마입니까?
그럼 이게 만 오천 원이라는 얘기지.
네.
그럼 하면 되잖아. 별로, 별로 다 바꾸면 되는 거 아닌가?
음.
사과가 별 더하기 삼백이니까 이거는 어떻게 돼? 별 두 개에다가 육백 원이니까 이거는 어떻게 돼? 별 두 개에다가 천 원, 천 원 아니야.
음.
그게 세 개 있으니까 별 여섯 개에다가 삼천 원이 되겠지.
음.
그 다음에 다섯 배 했으니까 이렇게 되겠지. 오, 십, 십오, 이십일 별. 별 스물한 개 더하기 사천오백 원은 만 오백 원 나와, 안 나와?
나와요.
그러니까 이십일 별은 별은 오백 원이 되겠지. 알았어?
네.
그래서 가만히 오백 원이고 싸네. 그럼 사과는 얼마? 팔백 원이 되겠지.
음.
배는 어떻게 돼?
돼요?
음.
저는
음. 사과 두 개니까.
사과 두 개 천육백 더하기 사백 이천.
그렇지.